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칠은 스마트워치 시장의 혁신을 이끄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이 결합되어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언제든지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, 건강관리 기능도 강화되어 심박수, 혈중 산소 수준, 스트레스 지수까지 정밀하게 모니터링합니다. 빠른 반응 속도와 다양한 맞춤형 워치페이스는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는 데 딱 맞으며, 방수 기능으로 일상 속 어디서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처럼 갤럭시워치 칠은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